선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그럼 선배, 알림 설정도 함께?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구독 구독 탕탕탕 좋아요 요요 탕탕 구독 구독 탕탕탕 좋아요 요요요요. 안녕하세요, 굿네이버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키다리 아저씨 가수 진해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주인공은요, 경상남도 함안에서도 아주 외진 마을에 살고 있는 어린 남매입니다. 그럼 바로 만나러 한번 가보입시다. 산 좋고 공기 좋은 함안의 시골 마을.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일 센티미터인데? 아, 장난치지 마.
아니, 아니, 저까지.
아, 빨리 서. 아, 까치발 들지 말고. 요 정도 살짝 더 컸네. 나 재줘.
아니, 누나, 누나 안 됐어.
아, 뭔 소리야. 그쪽 아니잖아.
이게 맞아.
나 여기야. 여기 근처야.
와, 양심 없다. <laughs> 양심 없었노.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양심 없었노. 안녕하세요. 저는 열두 살 한그루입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음, 동생 이름은 한이루이고 열 살입니다.
이 아이들은 누구랑 함께 살고 있을까요?
저랑 동생, 그다음에 할머니랑 삽니다.
돈 벌러 타지로 떠난 엄마를 대신해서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할머니께서 아이들을 돌봐주고 계신다고 합니다. 저도 할머니께서 좀 많이 돌봐주셨는데 지금 이 영상 보니까 옛날 어릴 때 시절의 생각이 많이 나요. 저도 옛날에 머리 스타일을 집에서 많이 해주셨거든요.
안녕하세요. 거로 일 호 할머니입니다.
내 생일이 거의 다 돼가고 아마도.
다 캐한테 그지. 저거는 큰 거는 좀 커서 왔지만 저거는 뭐 갓난 걸 데리고 오는 게 내가 다 캐야지. 업어 캐야지.
둘째 이루가 태어난 지 오십 일쯤 됐을 때부터 지금까지 두 아이는 할머니 손에서 커왔는데요. 그래서인지 그루와 이루에게는 할머니가 엄마이자 아빠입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자랄수록 할머니는 점점 약해져 가는데요.
할머니가 몸이 안 좋아서 많이 걱정돼요. 가족이어서 아프면 안 되니까.
아니 어린데 어떻게 저렇게 또 효심 깊은 마음이 들까요? 저는 어릴 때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진짜. 싱크대 저 키가 안 잘리니까는 저 의자를 갖다가 놓고 올라가네.
불 켜나? 보자.
아니, 내가 할게. 내가 할- 아니, 내 했는데 내가 할게.
라면 끓이려고?
비가 잘. 물 안 자?
초등학교 때 라면을 끓일 줄 알았나? 저는 초등학교 때 라면을 못 끓인 것 같은데. 조심해야 되는데, 저 가스레인지.
따뜻하다. 어머, 다 흘린다. 제가 라면 먹으려고 제가 불을 켜려고 했는데 할머니가 켠다고 해가지고 켰는데 화상 입었어요. 여기 여기 부분이 불에 닿여가지고 화상 입었어요. 그래서 제가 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루가 해?
네.
아픈 할머니를 대신해서 식사 준비를 하는 게 아이들에겐 너무 익숙한 일입니다.
두 개 뿐이지.
저 의자에 올라가가지고 오전 열한 시가 다 돼서야 먹는 세 식구의 첫 끼는 그루가 끓인 라면 한 봉지가 전부입니다.
먼저 먹어라. 먼저 먹어라. 우리가 먹지.
그래, 내가 뭐.
아이들 성화에 못 이겨 할머니께서 먼저 한 입 드시면
꿀꺽했다.
그제야 아이들도 먹기 시작합니다.
뜨거워.
그거 싸면 이거 하나.
한 봉지 양도 엄청 되게 작잖아요, 이게 라면이. 한 봉지로 저 세 명에서 이렇게 나눠 먹으면 아,
어쩌면 좋겠다, 뭐 그런 소리 생각 안 해.
그래, 없으니까네 뭐 못 해주고 딴 거, 딴 아들 같이 잘 못 해준다 아이가. 만날 고생이지.
그 누구보다 할머니 마음이 편치 않으시겠죠? 이천이십삼 년 보건복지부 발표에 따르면 약 이십칠만 칠천여 명의 아이들이 결식 위기 아동으로 분류된다고 합니다. 스물다섯 명 중에 한 명의 아이가 끼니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건데요. 이렇게 기본적인 한 끼 식사도 제대로 먹지 못하는 아이들은 인스턴트 식품으로 끼니를 대체하는 경우가 많아서 또래 아이들보다 성장 발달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는 배고픈 아이들이 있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여러분의 후원과 도움의 손길이 절실합니다. 아이들 끼니도 제대로 챙겨주지 못한 게 신경 쓰였는지 할머니께서는 아픈 몸을 이끌고 소일거리를 찾아봅니다.
예. 고민할 필요 없네.
동네 밭의 일을 도와주고 품삯을 받으시는 건가 본데요. 밭에서 일하면 진짜 힘들거든요, 이게. 저도 해봐서 아는데 되게 힘들어요, 이게.
추우면 온다 이가 딱 묶어놔야 돼.
뭐부터 해야 되지?
그 시각 아이들은 각자 맡은 집안일에 한창입니다. 설거지도 빨래 개기도 알아서 척척이네요. 기특하다 진짜.
할머니가 몸이 안 좋아서 대신 해, 해드리고 싶어요.
주방 담당은 저고 화장실 담당은 이루인데 일곱 살 때부터 했어요.
저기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고 자기들이 진짜 해야 되겠다 뭐 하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 할머니 도와드리려고. 진짜 기특하다. 저는 옛날에 설거지 할 때 저 컵 올리다가 몇 개 깨묻거든요. 그런 기억이 있어요.
할머니한테 배웠어.
물로 한 번 헹구고 비누칠을 해요.
동생 이루도 질 수 없죠?
반을 접고 또 반을 접고 또 반을 접어요.
아우, 깔끔하다 깔끔해. 이런 깔끔쟁이 이루가 한 가지 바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저 없애고 싶어요. 비가 왔는데 여기 천장에서 물이 새가지고 오래돼가지고 거의 밤쯤에 비 오면 많이 떨어져요. 음, 속상해요. 그렇게 해서 물이 떨어져서 집이 망가지잖아요.
삼십 년 이상 된 낡고 허름한 이 집은 화장실은 물론이고 주방까지 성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엄두조차 나지 않는데요. 저 비가 새면 수리를 해야 되는데 수리 비용도 만만치가 않을 거잖아요. 이건 뭐죠?
저기에서 계속 쥐가 들어왔어요. 여기 근처에서 비닐 뜯는 소리가 나고 그래가지고
이런 불편한 환경에서도 아이들이 가장 바라는 건 따로 있습니다.
방을 따뜻하게 해주는 거랑 이제 여름 될 때는 시원하게 해주는 거. 그때 더워서 쓰러진 적이 한, 한 번 있었거든요.
야, 이게 밭에서 일하는 게 진짜 보통 아니라 가지고
밭에 가가지고 일 도우다가 할머니가 땀을 많이 흘렸는데 그거 무리해가지고.
그루와 이루는 혹시라도 할머니께서 또 쓰러지실까 무섭기만 합니다.
속상해요. 걱정돼요. 할머니가 아픈데 계속 돌아다니다가 너무 어디가 아파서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아이들은 언제나 할머니 걱정뿐이네요. 한창 하고 싶은 것도 먹고 싶은 것도 많을 나이지만 할머니의 기초생활 수급비만으로 세 사람의 생계를 이어가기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습니다. 특히 아흔을 바라보는 할머니와 첫째 구루의 건강상태가 가장 큰 문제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할머니와 아이들이 보건소를 찾았습니다.
진료를 앞두고 긴장한 모습이 역력하네요.
안녕하세요.
이제 할머니 여기로 오세요. 오늘 뭐 때문에 오셨을까요?
예?
뭐 때문에 오셨을까요?
몸이 뭐 안 좋고 막 그래.
몸이 어디가 안 좋으신데요?
몸이 많이 피곤해요. 피곤하고.
어머님 연세도 좀 있으시니까 진료 같은 것 말고도 검사 같은 것 좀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하시는 거예요?
할머니, 할머니 귀, 귀가 좀 안 들려, 안 들려요.
아, 귀가 좀 안 들려요? 아, 근데 귀가 평소에도 잘 안 들리는 거예요, 할머니?
아이, 저 귀가 울어, 귀가 울어.
뭐 귀 우는 것도 좀 있으시고.
예, 우,
아, 그것 때문에 따로 진료받으신 적도 없는 거죠? 최소한 귀 쪽에 문제가 있, 있는 것 같으니까 큰 병원 가가지고 좀 진료 하나 받아보셨으면 좋겠네요. 어, 그래서 받아가셔가지고 큰 병원 꼭 가보셔야 돼요.
또래하면 작아 아가.
아, 규루가요?
예, 임 작지 따라서 약하고.
음, 뭐 왜소증이다 아니면 좀 작다.
그러가 안 크고 키가 또래하면 임 작거든. 그런 게 어째 치료를 받고 받, 받을란지 알 수가 없어. 그래, 그게 걱정이라. 걱정.
이 정도 기본 사항에 좀 체크해보고 거기서도 좀 작은 것 같다 이러면 큰 병원 가가지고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도 혹시 뭐 확인이 필요하니까 보건소에서 한번 체크하시고.
지금 큰애가 열두 살인데 지금 오늘 와서 잰 거는 백십구 점 이 센티미터 나왔어요. 체지방은 정상인데 키가 너무 작아요. 작은 편이고
열세 살 그루는 일곱 살 표준 키보다도 작네요.
정밀 검사 아마 해보셔야 될 정도인 것 같은데.
검사 결과를 들은 할머니의 마음은 무너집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인 구루가 일곱 살 평균 키보다 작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또래에 비해 성장 발달이 늦은 구루는 약물과 주사 치료를 꾸준히 받아야 하는데 아직까지 그 어떤 치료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 번 갈 때마다 몇십만 원씩 드는 비싼 병원비 때문인데요. 이러다 치료 시기를 놓칠까 걱정이 됩니다. 이렇게 또 고된 하루가 끝나갑니다.
할머니와 평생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이 아이들, 그루와 이루는 지금 이 순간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요?
집을 사주고 먹을 거를 사주고 싶어요. 약하고.
차를 사면 일단은 먼저 할머니랑 놀, 가족들이랑 놀러 가는 거.
어, 지금 할머니하고 함께 지금 살아가는 그루 이루의 영상을 보고 나니까 옛날 제가 어릴 때 기억이 떠올랐어요. 저도 사실 부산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었거든요. 꼬꼬마 때. 저는 문을 이렇게 밀고 당기고 하는 게 아니고 옆으로 여는 그런 집이었어요. 옆으로 열면은 바로 그냥 부엌이야. 그냥 신발 벗고 들어간 방이에요. 방 하나짜리가. 그때 연탄도 떼고 그냥 그루이루 보니까 옛날에 제 어린 그 꼬꼬마 때 부산에서 살 때 그 생각이 나서 조금 짠하더라고요. 제가 이 영상을 보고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일단 라면 하나로 할머니하고 그루하고 이루하고 이렇게 세 명이서 이렇게 식사를 하시는 걸 보고 좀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사실 라면 하나 양 얼마 안 되잖아요. 근데 하, 그냥 좀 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그냥 좀, 하, 좀 안타깝더라고요. 힘들게 살고 있다는 거를 제가 사실은 소식은 듣긴 들었는데 그렇잖아요. 세계 십이 강국이라는 경제 강국이라는 대한민국에서 아직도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밥을 못 먹고 있는 아이들이 약 한 삼십만 명? 삼십만 명 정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제 그 사실이 너무나 좀 충격적이었어요. 제 나름대로 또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좀 도움의 손길을 좀 건네보고 싶고, 제가 평소 나눔과 후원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나눔이란 어떻게 생각하느냐면요, 그냥 추울 때는 이불처럼 따뜻한 걸 덮어주고, 또 더울 때는 또 옆에서 선풍기, 부채처럼 이렇게 바람을 좀 보낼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그냥 항상 옆에서 자기가 부족한 거를 채워주고, 어, 불편하지 않게, 어, 살아갈 수 있도록 옆에서, 옆에서 도움을 주는 거, 음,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제 팬분들께서 또 좋은 곳에다가 나눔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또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어, 동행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조금 있는데 항상 팬분들께 감사하고 우리 또 팬분들께서도 또 우리 그루 이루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어, 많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키다리 아저씨로서 오늘 출연하게 됐는데 뭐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미래의 희망이자 주인인 우리 아이들이 소외되지 않고 기본적인 권리를 누리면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많은 사랑과 관심을 좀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십시오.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지금 함께 해주세요. 온라인 신청과 전화를 통해서도 아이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댓글창을 열어 가장 위쪽에 있는 안내 링크를 클릭하면 도움을 필요로 하는 아이들을 위한 후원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팔공공 일칠삼오 번으로 전화 주셔도 아이들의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 주실 수 있으니까요. 전화 한 통으로 여러분의 나눔의 손길을 전해주세요. 여기서 끝나면 아쉽죠? 저 진해성과 함께 그루 이루 남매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해 주실 수 있는 키다리 아저씨 백 분을 모집합니다. 백 분의 손길이 모아지는 그 순간 제가 직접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아이들에게 선물도 전달하고요. 그리고 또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낼 계획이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애들 선물 뭐 좋아하는데 그거 좀 알아봐 줄 수 있어요? 아, 나 진짜 아, 나 너무 찌, 너무 너무 짠하다 이거 지금. 라면 하나 갖고 세 명이서 어떡하려고 이거 진짜. 키다리 아저씨 백 명이 모집하는 거 나 진짜 꼭 채워줬으면 좋겠거든요.